네, 반갑습니다. 주주멘토 문쌤입니다. 자, 우리 HMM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지지선과 이제 저항선을 이렇게 유지해 줬을 때 박스권 안에서 충분히 여러분께서 수익을 얻어 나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굉장히 이제 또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며칠 사이에. 그리고 이제 유가가 반등하면서 HMM 이제 주가에도 조금은 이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좋은 흐름을 유지해주기도 했었는데요. 이 앞으로 제가 그동안 이제 박스권 수익을 이렇게 또 단기적으로 얻어가게끔 도와드렸는데, 자, 이제는 우리가 어떤 전략을 좀 가져가면 좋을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진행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영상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HMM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매매 동향을 함께 보시면요. 자, 우리 외국인 그리고 기관계, 투신, 연기금, 뭐 다른 주체들 같은 경우도 소폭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지금 외인들 같은 경우는 지금 매도세로 전향을 했는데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주의를 이제 주목하셔야 될 거는 HMM이 이제 가면 갈수록 박스권 횡보 구간, 이 구간이 줄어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까지만 하더라도 제가 이 박스권 구간에서 우리가 충분히 차익을 얻어 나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수급을 보시면은 수급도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도 사실 이제 지지선을 아무래도 이제 돌파하는 그런 매도세가 나오다 보니까, 자, 우리가 지지선 아래로 내려갔을 때 이제는 과감하게 비중을 덜어내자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조금은 이제 매력적으로 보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카카오가 이렇게 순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아무래도 이제 조금씩 너무 이제 큰 폭으로 하락하다 보니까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오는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매매 동향을 봤을 때도 이제 외인들 포함해서 기관계, 금투 쪽에서도 계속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뭐 당분간은 조금씩 이제 조금씩 카카오를 들어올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고요. 지금 우리 HMM 현재 상황도 함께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우선은 그 시황도 함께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내용이기도 하지만 그 이제 컨테이너 운임지수죠. 이 컨테이너 운임지수는 4000포인트를 시장에서 돌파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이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여전히 이렇게도 강세를 보여주었는데 아예 100포인트를 돌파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3900에서 4050까지 이렇게도 강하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물동량도 현재 여전히 이렇게 또 지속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HMM 입장에서도 모두 만선으로 출항할 만큼 지금도 물동량이 연속적으로 이렇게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수출입 이제 지표도 제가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어요. 저번 영상에서 이 수출입 지표도 지속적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는 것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하이 운임지수는 내일 이번 주 금요일이죠. 다시 한번 발표가 될 텐데 이 상하이 운임지수도 뭐 사실 더 오를 것으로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어쨌거나 우리가 상하이 운임지수도 매주 금요일 날마다 발표가 되니까요. 그것도 한번 꼭 체크를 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뭐 그나마 이제 안 좋은 악재라고 할 수가 있는 게 이 MSC죠. 이제 세계 글로벌 해운사 2위입니다. 1위는 뭐 머스크 해운사인데 MSC 쪽에서도 이제 해운업계가 너무 좋다 보니까 HMM의 급여의 2.5배 정도, 그 정도 되는 급여를 주겠다라는 이런 파격적인 조건을 걸면서 한국인 선원을 채용 공고하겠다는 이런 이제 공고를 내놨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또 당황스러운 그런 입장을 취하고 있는데, 그래서 HMM 관계자 입장에서는 뭐 인력 수급 경쟁에서 끼어들어서 우리나라 해운사에서 심각한 뭐 인력 유출을 사태를 겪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어쨌거나 이제 인력이 유출된다라는 것도 자금이 유출되는 거랑 뭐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어쨌거나 인력, 이런 이제 고급 인력 같은 경우도 회사 입장에서 보면은 당연히 어떻게 보면 자본 중에 하나이기도 하니까요. 뭐 아직까지는 유출된다 이런 소리가 없긴 한데, 그래도 이런 점을 봤을 때 이제 HMM 입장에서는 좀 위기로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제가 HMM 같은 경우는 목표 주가를 6만원으로 말씀드린 적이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우리가 HMM을 예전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바라보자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HMM을 단기적으로 바라봤던 그 자금마저도 다른 쪽으로 제가 이동시켜 놨습니다. 우리 VIP방 회원분들께. 그리고 목표 주가를 6만원으로 설정하고 추수감사절, 그리고 뭐 Thanksgiving Day, Black Friday 이런 것 때문에 3분기 때 6만원까지 바라봐도 괜찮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시점을 돌린 이유는 어쨌거나 유동성 장세가 항상 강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오늘 수급 같은 경우도 뭐 카카오 게임즈로 이동하기도 했었고, 카카오로 이동하기도 했었고, 뭐 네이버 같은 경우도 강세를 보여주면서, 그리고 전임 미국 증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그 관광 쪽도 또 강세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뭐 수급이 여러 방향으로 흘러 들어가기도 했었는데, 저희 또 VIP방 회원분들께는 제가 다른 쪽으로 수급을 돌리기도 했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솔브레인 홀딩스 혹은 이제 심텍도 마찬가지고, 코웨이도 이제 예전부터 들어가서 이렇게 또 차익 실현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또 수급을 다른 쪽으로 돌린 이유는 어쨌거나 자금이 굉장히 또 빠른 순환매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치적으로 이런 종목들을 바라보기보다는 네이버 같은 경우는 제가 연말까지 바라보자 라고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다 정리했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단기적으로 봤을 때 더 얻어가는 수익이 훨씬 더 많기 때문이겠죠. 자, 지금 카카오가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몇 퍼센트가 떨어졌죠? 지금 여기서부터 보셨을 때 굉장히 또 큰 폭으로 하락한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뭐 10% 가까이는 이때부터 챙겨가셨다라고 한다면은 뭐 5%나 10% 요 정도까지 여러분께서 하락세로 맞이할 수가 있었을 것 같고요. 만약 카카오를 안 가져가고 이제 뭐 단기적으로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 뭐 크진 않지만 그래도 2%, 뭐 9% 혹은 8% 이런 단기적인 수익을 가져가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조금 더 튼튼하게, 그리고 단기로 들어갔다 빠져나가다 보니까 물리지가 않죠. 현금을 확보하기 때문에 이 현금 가지고 또 다른 쪽으로 계속 회전율을 돌리면서 수익을 얻어나가고 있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 네이버 같은 경우도 차익 실현을 해서 300만원 얻어가신 분도 계시기도 하고, 그리고 오스템 임플란트도 100만원, 뭐 2차전지 섹터도 굉장히 또 강세를 이뤄주었습니다. LNF도 이제 후성도 마찬가지고 LNF도 20% 수익 얻어가면서 140만원 얻어가기도 했었고요. 후성도 마찬가지로 29만원. 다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주전자재료, 상아프론테크 전부 18%, 20%, 일진머티리얼즈 예전부터 준비해서 이렇게 또 수익을 받아가기도 했었고요. SKI테크놀로지 80만원, 카카오게임즈도 오늘도 인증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200만원까지 추가적으로 또 수익을 얻어가셨습니다. 아직까지는 매도를 안 하셨더라고요. 자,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누구한테는 짧은 수익이 될 수 있겠지만 또 누구한테는 정말 큰 금액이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시드머니의 차이에 따라서 또 다를 수도 있겠지만 이런 금액을 받아간다는 것은 굉장히 또 큰 의미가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할 일은 정말 간단했어요. VIP방 회원분들께서도 제가 매수가 뺐는 대로 매수 버튼만 누르면 된다. 그리고 오후장 들어서 매도 버튼만 누르신다라고 한다면은 여러분께서 뭐 5% 가까이는 적어도 받아갈 수가 있다라고 좀 확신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주까지도 굉장히 또 이런 문의가 많이 주셨어요. 왜 지난주까지 이벤트를 했는데 지금은 왜 안 하냐라고 해서 이 이벤트가 있을 때 다시 한번 참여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이벤트 제가 다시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1+1, 한 달 플러스 한 달 33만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 하루 5,500원 가격으로 진행해 보고자 하고요. 자, 두 달에 33만원입니다. 자, 여러분들 한 달에 그 뭐 여러분들 취미생활 쓰는 그 비용보다 훨씬 더 저렴할 겁니다. 뭐 어떤 분들께는 등산하는 동호회 비용이 될 수도 있겠고요. 어떤 분들께는 뭐 이제 뭐 댄스나 보컬 같은 이런 이제 악기를 다루는 그런 음악 비용, 그런 비용보다 훨씬 더 저렴할 수 있는 33만원에 이렇게 또 가격대로 진행하고자 하고요. 자, 이 33만원 의미가 없다라는 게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금액대를 쉽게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전혀 부담스럽지 않는 가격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한 달 플러스 한 달로 두 달로 총 진행할 거고요. 아래 보이는 이 번호로 여러분들의 성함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고요. 이제는 2차전지 섹터도 비중을 줄여나가고 제가 오늘 솔브레인 홀딩스 같은 경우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해드렸었습니다.
뭐 매수가를 한번 드린 적이 있었고, 그리고 지속 이제 41,500원을 요렇게 또 이제 지지를 받다 보니까 다음에는 41,500원을 지지선으로 또 변경, 아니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솔브레인 홀딩스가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지지선을 지속적으로 변경을 해드렸습니다. 41,500원에서 이제 뭐 아까는 41,000원에서 지지선을 잡았다면은 이번에 41,500원을 변경하면서까지 계속 지지선을 밟아 이제 바꿔나갔는데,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계속 고점으로 올라가더라고요. 솔브레인 홀딩스가 내일은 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지지선을 변경해 드린 거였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서 단기 종목을 너무 나쁘게 바라보지 마시고 어떻게 보면 뭐 가치 종목이나 그런 실적 종목들은 하반기로 바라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유동성 장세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하반기로 갈수록 네이버나 뭐 이제 삼성전자 이런 거 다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유동성 장세에 마찬가지로 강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단기 종목 추천드린 점 우리 VIP방 회원분들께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도 마찬가지로 제가 단기 종목으로 다시 한번 차익을 얻어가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고요. 지금 2차전지 섹터 쪽에서 다른 전략으로 지속적으로 이동해 나아가고 있는데 이런 전략 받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께서는 네, 아래 보이는 이 번호로 여러분들의 이제 성함을 문자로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 그 무료 추천주 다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선도전기가 아직 매수가 밴드로 이제 들어와서 이것 같은 경우는 여러분께서 목표가를 최대한 높게 설정하셔서, 그리고 손절가는 마이너스 4%까지, 아까 솔브레인 홀딩스 제가 지지선 잡아드린 것처럼 계속 지지선을 올려 잡으면서 목표가를 최대 높게 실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선도전기 요것도 한번 여러분께서 수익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무료 추천주 지금까지 드려왔던 거 여러분께서 수익 보셨다라고 한다면 댓글도 꼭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진행해 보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제가 다시 한번 추천주를 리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